그 재호 형 저랑 생존 밸런스 뜨실래요? 지금 뜨겁게? 사비 걸고? 아니 진짜 이길 수 있을 것 같아. 나 진짜로 팟짱 뜨실래요?
썰 있는데? 사비빵 사비빵까지?
어 아니야 나 아니 나 나 나 나 나 진짜 자신 있어.
묶어서?
밸런스 맞춰서. 재호 형님 저랑 팟짱 팟짱 밸런스로 뜨겁게 한번 가실까요 형님?
어, 해, 해. 어, 해.
야 짜, 짜봐. 어 짜봐. 야 치훈아 짜봐. 아 진짜 진짜 이겨줄게.
아.
몇 개 하실 거예요 사입방? 재호 형님 뜨겁게 몇 개? 형님 정해주세요. 전 무조건 따라갈게요. 아니 사실 제, 제, 제 밸런스로 위축되시는 거 아니잖아요 재호 형님. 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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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씀 좀 부탁 좀 드릴게요. 말씀 좀. 나는 난 진짜 생존리그 하는 내내 내판 매판 임치훈 재호 형님 계속 내 탓하고 임치훈 잘하는 거 인정. 잘하니까 나 아무 말 안 해. 아 근데 솔직히 난 게임하면서 느꼈어. 나 재호 형님이랑 팔점만 나 질 자신이 없어.
<laughs>
아 진짜로.
이거 근데 티어가 딱 맞게 할 수 있어?
근데 형님은 일단 무조건 밸런스 아니에요? 생존을 생존만 하시고.
아니 나 선법 안 받아도 돼.
아니, 그러니까 제가 내 밸런스를 한다고 한 거잖아.
나 선법 안 받아도 돼. 나 선법 안 받아. 나 그냥 정통으로 할게.
위티 형이 밸런스 한대잖아, 위티 형.
나 정통으로 할게. 어, 나 정통으로 할게. 나, 나 선법 안 받아도 돼. 아 재호 형 그러면 제가 선법 드려요?
같은데요, 일단은.
재호 형님 쫄으셨으면 쫄았다고 해도 됩니다. 쫄았으면 쫄았다 해도 된다니까요 형님. 아니 굳이 안 하셔도 돼요. 저도 방송해도 돼요. 아니 쫄았으면 쫄았다고 해도 돼요. 아니 쫄아 쫄으셨냐고요 재호 형님. 제 말에 대답 좀 부탁 좀 드릴게요. 밸런스 배, 밸런스로 마벨로 뜨겁게 뜨자니까요. 오늘 스토리도 나왔는데 매발로 뜨자니까요. 사비 한 이천 개라도 걸고 뜨겁게 가자니까요.
이건 못 뺀다.
뜨겁게.
이건 못 빤다. 뜨겁게 가자.
아 재호 형님 설마 지금 서든 생존인들 거의 다 보고 있는데 설마 저 새싹으로 튀어나왔는데 형님 설마 저한테 쫄으시고 그런 거 아니죠? 저 밸런스도 드린다 했는데.
아, 근데 재호 형님 별로 안 땡겨 보이시는데? 사비빵은?
아, 아, 나 듣고 있어, 듣고 있어.
이 티어와 사 티어의 싸움인데 나였으면 오만 개 빵도 했을 것 같은데.
그러니까
아니, 진짜 그럼 그냥 파짬으로 할 거야? 파짬으로 일, 이, 삼, 사 티어 이렇게 정해가지고 그대로
어 팟짬으로 가시죠 형님.
밸런스는 무조건 맞춰 갑니다. 일단 애초에 형님이 노베리이시기 때문에 무조건 유리하시긴 하잖아요.
아 뭔 노벨이야 치훈아. 너, 너 그럼 너, 너 그럼 재호 형님 팀 빼다 그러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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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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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정통으로 뜨기 전에 정해진 밸런스로 돈.
아, 아 그렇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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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훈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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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호 형님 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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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아니 나도 너 팀 하고 싶어.
아 왜 왜 왜 왜 왜 왜? 어? 아 그래? 그래요?
아니 나 진짜 동안 충격받았어 진짜. 아 나 진짜.
사비 몇 개 할 건데?
아 형님이 하, 하자는 대로 할게요 저는.
그러면
솔직히 그렇게 크게 안 걸어도 돼요 형님.
그럼 이, 삼천 개 할까?
오오오오 오 잠깐만.
오! 오! 그래요? 바로 가시죠. 어, 바로 가시죠. 나는 이렇게 할게. 나 재호 형님한테 이겨 우리 팀들한테 줄게.
그럼 나도 똑같이 갈게.
어 그럴까요? 이천 개에서 나, 나머지한테 나머지 나눠주면 되잖아.
어, 나도 똑같이 갈게.
아 그럼 좋네. 그러면 펌핑 안 구하고 그냥 바로 가면 되잖아.
어어 어, 재호, 어, 재호 형님 뜨거우신데?
어. 재훈님 뜨거우신데요.
가자. 어 가자.
아니면은 저기 저기랑 했던 사람들이랑 그대로 좀 불러다가 좀 하든가.
가자.
저기 우리 방금 상대팀.
서포 드려요 형님?
서포 드려요.
아니 뭔 소리야, 갈바해.
재호 형 누구 뽑으세요?
나 지훈님 뽑을게.
어, 야 치훈아 니 오더가 답답하긴 했나봐.
야, 야, 포녀 가자, 포녀 가자.
어, 포녀 가자. 아니 우리 팀 그대로 가자. 어, 우리 팀 그대로 가자. 누가 문제였는지 정확하게, 정확하게,
<laughs>
정확하게 보여줄게. 야, 니네였는데 두 팀만 빠지고, 어, 팀 그대로 가자. 어, 팀 그대로 가자. 어, 팀 그대로 가자.
씨발.
팀이 한 명만
어, 팀 그대로 가자. 팀 그대로 가자. 아, 누가 누가 잘못했는지 톡톡히 보여줄게. 어, 집에 그대로 바로 바로 입금하시는 거야, 바로 입금.
이거 티켓 키고 할 거지?
어, 당연하죠 형님.
네, 이거 사비 사비 걸렸어.
어, 똑같이.
네. 뒷격으로 키고 와야죠. 아 일단 여기 디코방 우린데 재호 형님 혹시 디코방 좀 딴, 다른 데로 가줄 수 있어요? 아 여기 제리팀이라고 돼 있어가지고 형님 저희 팀 아니어가지고 형, 형이, 형이 좀 옮겨주세요 디코 좀. 네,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위티 형이랑 흑인이랑 보이스 존나 재밌겠네 여기.
야 흑인아, 장난감 형님 하나 데리고 와서 한마디 해 흑인아.
아, 우리 진짜 이거 해야 이거 해야 돼, 이거 해야 돼.
재호 형님 잘 부탁드립니다.
꿀맨 형.
꿀맨 형 시간 괜찮으시 끝까지 보시고 솔직히 진짜 누가 더 잘하는지 그거 좀 판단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와, 형, 형 지금 듀얼에도 켜놨고 지금 다 해놨어.
아, 네 알겠습니다. 파이팅! 진짜 이기자. 집중하자. 진짜 이거 이겨야 돼.
네, 화이팅!
어, 파이팅.
파이팅. 생각보다 느려도 답답해하지 말고 침착하자 일단.
어.
그 어.
어.
어, 집중하자.
이거 이기면 진짜 재호 형 판 맞다 이거. 저기 일, 이, 삼, 사 티어 다 있다. 우리 셋.
재호 형 무조건 긁히는 스타일이다.
우리- 어.
포녀 빨리 올리자 이거.
어.
나 가는 중.
야, 야 얘들아 우리 우리 빠르게 이거
뒤에, 뒤에 형 재호 재호 뒤에.
이거 잡자 이거 잡자 이거 잡자 이거 잡자 이거 잡자.
재호다, 재호다, 나이스! <laughs> 고데기가!
어디로 갈까 어디로 갈까?
그렇게 하고 내, 내, 내가 내가 방패 들고 이, 이번 boosting 해가지고 싸 쏘란 거 아니야?
어 아파트 앞쪽 좀 노려주면 돼.
어.
근데 삼 번 큐브 뒤 있는 것도 조심해야 돼.
어.
야 포녀야 너가 상황 너
여기 앉아줘 여기 구석에.
음 알겠어요.
이거 오더 맞지? 근데?
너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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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판단해.
어. 아.
가자 가자. 어, 병국이 이거
나 이번에 스나 싸움해?
어 근데 삼 번 조심해야 돼. 삼 번 한 번씩 의식하면서 바로 뒤로 떨어질 줄 아나?
몰라 몰라.
그래서
아파트 아파트 옥상.
우리 폰이 오면
폭폭폭 수류탄 수류탄 수류탄.
아, 소리다.
뭐야? 뭐야 어디서 간 거야?
옥상에서 옥상
네, 옥상에서 옥상에서.
옥상. 야, 야 병국아 옥상 봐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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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야 뭐야? 야 기다려봐. 야, 천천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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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어, 야 병국아 이거 일 번으로 다시 날려봐. 일 번으로.
일 번? 일 번 올라가라고?
어, 너, 어 너가 이거 무조건 포탑 해줘야 돼.
야, 지금 물인데?
아니야 물 안 차.
안 차. 야, 너 어디가 병, 야 병국아도 이거
물 안 차. 떨어졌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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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가.
뭐야? 야 삼 패 연막 쳐봐. 삼 패 연막 쳐봐.
네 갈게요. 하나 둘 셋.
폭탄 조심해. 바로 날라오는 거.
외넌 있으면 따줘. 외넌 외넌
야, 야, 한 대, 한 대.
아, 왜, 왜, 왜,
옥상 따줘야
김동호 한 대.
왜, 왜, 왜.
돼. 야, 아파트 들어가 아파트 들어가.
김동호 한 대.
이러면 아파트 들어가.
아, 네, 네.
삼 패로 있다
아파트 들어가.
김동호 한 대. 한 대 맞췄어.
삼 패로. 삼 패로. 야, 야 삼 패로 얘들아 천천히 천천히 삼 패로부터 죽이면 돼. 삼 패로부터 죽이면 돼.
네, 네.
어.
병구가 이거 너 다시 낙하해서 삼 패로 쇼부 보러 갈 수 있겠어? 그 너 쪽에 있거든?
어.
야 우리 이거 병국이 삼 패로 쇼 보러 갈 때 후문 뛰자. 뭔 말할?
네.
음, 음.
우리, 야, 삼 패 있어, 삼 패 있어,
안 보여?
우리 물, 물
삼 패 있어, 삼 패 있어.
어 싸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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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봐.
찬다.
야, 삼 패 삼 패 삼 패. 유하나 유하나 병구가 쇼 봐. 저거. 천천히 침착하게 침착하게. 유하나만 나면 이기면 돼.
유하나, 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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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삼 패 신경 쓰냐? 삼 패 없는, 없는 목,
야 가자 가자 얘들아 빨리 우리 물 찬다 얘들아
가자, 가자.
없는, 없는
빨리 가야 돼 이제.
네.
삼 패, 삼 패 없는 목숨이야. 나, 나, 우리.
야 빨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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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주현.
야, 폭탄, 폭탄.
빨리 가 빨리 물 찬다 빨리 빨리 혁은아 빨리 가.
삼 패 없는 목숨이야. 삼 패 목숨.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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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야, 야, 나 킷 없어, 나 킷 없어, 나 킷 없는데?
야 이거 삼 대 이 삼 대 이.
얘도 없다, 얘도 없다. 야, 나, 나 없는 목숨이야. 나 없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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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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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사야, 동사야, 나 동사야.
야 침착하게 침착하게 얘들아.
이, 이 대 삼 해줘야 돼, 이 대 삼.
어떻게 형, 큰한다, 큰한다. 백십구.
야, 야 김지훈 위치 찾아야 되는데.
야, 이거.
야 왔다 왔다 김지훈
야, 저 한 발 쏴줄게. 기다려봐.
아,
김지훈
내가 크나, 크나도 맞춰줄게.
나, 나.
김지훈 피삼백.
나 피사야.
빨면서 빨면서 빨면서.
한 대, 한 대, 동기도 피팔, 피팔.
야, 자, 야 김지훈 죽여야 돼.
야, 킷 없어, 킷 없어. 피사, 이사, 나이.
이주한대.
나이스, 피팔, 피팔, 피팔.
김지훈 김지훈 다운.
크나도 피팔.
야 죽여 죽여 그냥 죽여. 양악해 얘들아 양악해.
아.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병국이 나이스. 병국이 삼 패 좋다.
나이스!
지렸다. 그래, 그래, 그래. 이게 이 티어 정도 하는 거야.
나이스. 제리 형 오늘 좋은데?
어, 나이스 느낌 있잖아. 가보자.
그러니까. 재호 형님이랑 위티 형이 위치를 좀 바꾸면 좋을 것 같은데?
맞지?
야 방금 방금 병국이 플레이는 재호는 못하는 플레이야.
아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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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어, 그거 맞, 맞긴 해. 피지컬이 안 돼.
<laughs> 야미 야미.
피지컬이 아예. 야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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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미.
야미야미.
<laughs>
<laughs> 손짤등유.
오미, 오미.
손짤등유.
<laughs> 나, 나 짱초만 조심할게.
아파트로 가, 나 갈게.
어 짱초 조심하면서 둘
어, 샀다.
야, 쌌다, 쌌다.
어, 어디야?
야, 빌라 있다, 빌라, 빌라, 빌라. 빌라
빌라 있다.
빌라?
있어, 빌라 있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와, 못 쏜다. 야, 좋은데 이거? 재호 형 있니?
빌라 백업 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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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번 둘이 같이 양각 같은 거 잡아놔 볼래?
와봐, 와봐. 야, 가, 와봐.
삼, 삼 번에서?
흑인아 무빙 치면서 와봐.
어.
야, 너.
야, 너네.
아, 있다.
아니, 아니, 여기 둘인데?
호냐, 호냐, 호냐.
와, 둘이, 아니, 셋. 와, 까비.
아니, 야,
어, 저기 짱초 뛰어서 이미 저기 대기하고 있는데?
유하나 정, 하나 정문에 있다.
아, 있다.
제호 정문, 제호 정문.
제발, 아, 까비 괜찮아,
까비.
까비.
괜찮아. 일 대일, 이제 일 대일이야. 아, 이겨야 돼, 얘들아. 나 진짜 자존심 걸려있어.
짱.
여기, 여기 총 없어?
총이 없어요.
물가녹상, 물가녹상, 물가녹상 순한데, 물가녹상 쳐봐.
예, 일단.
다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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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
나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김지호까지.
샀어.
삼 번 큐브 조심해야 돼, 낚시.
어.
야, 야, 그냥 이번에 병국이 올리고 벽가세 뛰자, 이거 그냥. 이리 와봐.
네.
이거 다르게 하자.
네, 저 바깥쪽 가는 중. 어, 야, 쌌다.
나 쌌다, 나 쌌다.
야, 어디 쌌는데?
괜찮아, 나 방패 맞았어, 방패 맞았어.
다, 다 윗자리인가 보다? 다 윗자리인가 본데?
스나다, 스나.
어딘지 안 보여, 일단. 아파트, 아파트는 안 보여.
아, 폭 간다, 폭 간다.
어, 폭탄 앞에, 바로 앞에, 바로 앞에.
야, 폭 간다.
야,
바로 앞에, 바로 앞에. 아파트
후문에서 폭.
나 넘긴다, 나
옥상 한 대, 두 대.
아,
넘긴다.
다운이야, 다운이야,
일.
야, 제오컷.
나이스. 라스트 하나.
하나 더.
나 넘길게.
야, 삼 대 일이야.
야, 이거 후문, 후문, 라스트 후문이야.
야, 정답도 아닌가?
호문이야. 나 아파트 넘겼어, 아파트 넘겼어.
야, 순한데, 순한데, 피삼백, 피삼백, 순한데.
한 대 더.
나 홍 올라가는 중.
야, 야, 호냐, 호냐 같이 가는 게 좋긴 한데, 일단 해볼래?
야, 두 대, 두 대, 두 대.
어디야?
두 대 피 백십, 피, 피 백십.
네네.
김동호야,
어디 쪽이야?
어, 해, 해, 그냥.
라스트.
나 그냥 내릴게. 매점이야, 매점. 포녀야. 와, 네 앞에, 네 앞에.
백팔십사.
잡았어, 잡았어. 나 놀이기구 타는 중. 바로 마세이 찍어서 가!
나이스.
나이스! 좋아요!
이 대 일 했다 이번에.
이 대 일!
이 대 일 했어.
어, 김, 김지훈 손짤 지렸다.
컷? 제 오 컷?
아, 나이스, 좋아요.
야, 아니, 아파트에서 재호, 아니, 재호 형이 아파트에서 피킹을 몸을 다 내주고 하는데?
그냥 존나 못한다니까. 뭔 생존인이야, 씨발. 그냥 생존만 하는 사람이라니까.
야, 야, 이, 야, 이번 대 빌런 잘못 짰어. 제호 새싹 갔어야 했어.
그래. 내가 말했잖아. 아니, 어제부터 계속 불쌍한 척 보이스만 그냥 존나, 어, 너, 나 할 게 없었어. 나 할 게 없었어. 이지랄고 내가 새싹이니까 존나 내 탓만 한다니까.
헐.
나 생존할 줄 아는데.
아니, 원래 이거.
야, 나, 나 물관 쪽으로 간다? 주생길에서.
어, 어, 병국이 물관에 스며들어 있어야 될 것 같은데? 크랙 해야 돼, 너.
어.
위험하다.
오피스텔 사람 있을 것 같아서.
물관으로 와줄 사람 있어?
어, 우리 물관으로 가줄 거야, 병국아.
어, 너네 기다릴게.
가자, 포뇨야, 가자.
너네 기다릴게. 기, 올 때쯤 갈게.
오케이.
야야야, 흑인, 야, 포뇨, 포뇨 제리 흑인 돌계단 가자.
물관 간다. 나 물관 간다.
위티, 위티 그냥, 어, 위티 이제 와, 물론. 어.
야, 내 앞에, 내 앞에, 내 앞에. 나 안다. 예.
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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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주자. 빨리, 빨리, 빨리 가주자.
김지훈이다. 무서워. 나 살려, 나 살려줘. 김지훈이다. 김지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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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지훈. 아.
어딘데, 어딘데?
둘이야, 둘, 둘, 둘. 여기, 여기. 주생, 주생방 둘.
야, 야,
둘, 둘이야. 주생기 둘이라고, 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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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문, 정문, 얘들아, 정문 찍어줘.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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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야, 물관, 물관, 물관.
바리게이트 뒤, 재호, 재호, 재호.
아, 나 번져, 번져.
물관, 물관, 물관 재호, 바보, 바보. 야, 물관,
야, 야,
야, 옥상. 그리고
물관 다 들어간다.
야,
물관 다 들어간다.
아파트 옥상. 아, 아파트 옥상.
여기 세, 얘들아, 여기 세 명이다, 여기 세 명.
어, 여기 세 명이야, 여기 세 명이야.
야, 아파트
유하나도.
야, 야, 존나 많아, 야, 존나
옥상이야, 그리고.
아파트
많아.
아파트 옥상.
옥상이랑 물관 셋. 삼 대 삼 싸움 해야 돼.
야, 야, 거기서 싸우면 안 돼, 얘들아. 포지 잘 잡아야 돼, 이거.
없는데?
야, 일 층 좀, 일 층 좀, 얘들아, 와줘, 와줘, 빨리 와줘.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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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층, 일 층, 일 층 나간다.
하나
일 층 나간다, 일 층 나간다.
킬 없다.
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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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저, 야, 빨리 와줘.
김지훈, 김지훈, 김지훈 피 사백. 야, 여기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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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야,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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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야,
싸움 해봐, 싸움 해봐. 싸움 할만해. 얘네 아무것도 없어, 이제.
야, 야, 빨리 안 돼.
없어, 없어. 김지훈 필, 김지훈 필, 김지훈 필.
너무 빨리면 안 돼.
김진 필.
나이스, 김지훈 다운. 야, 둘 다, 둘 다, 둘 다, 둘 다.
다운. 하나 더.
같이, 같이.
아, 야, 폭, 아.
야, 야, 폭탄, 폭탄 피하면서, 폭탄 피하면서.
하나 더.
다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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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
끝에 하나 더.
Nice, nice.
나이스. 삼 대 일, 삼 대 일, 삼 대 일.
들어가야 돼.
Nice, nice. 삼, 삼, 야, 아니야, 흑인 죽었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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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니야, 뭉치자.
이 대 일이야, 이 대 일이야.
야, 일로 와봐. 나, 나 피일이야, 일로 와봐.
다 잡았어? 여기?
간다, 얘 벽화말 간다, 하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라스트 벽화말 가, 어.
벽화마을은 뭐야, 이 개새끼야.
아, 벽, 아, 벽, 아, 벽화.
<laughs> 벽화마을.
야, 하나 지금 기절 상태 맞지?
아니, 제, 제호 기절 상태 아니야?
쟤 어디 갔어? 아니,
제호 살았어?
아니, 아니, 벽화말
뭐야.
야, 그거 이 대 이야.
갔다고요!
이거 이 대 이야, 그러면, 얘들아.
이 대 이야.
아, 뭐야. 앞에 잡았던 거 아니었어? 너?
이 대 이네, 이 대 이. 아니야, 그런 거 아니야.
야, 나 방패 있다. 잠만. 얘들아, 나 방패 있거든.
소환다 계속 그대로 있어.
그럼 더.
좀 더 따줄게, 잠만. 나 쟤 들교 안 된다, 나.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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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그럼 피 사백.
뭐야, 재호 형님, 뭐야.
제호다, 제호다, 바보다, 바보.
야, 몇 대 때렸어?
바보야, 바보.
이백, 피 이백.
어, 뭐야, 야, 아파트, 아파트 있다, 아파트 있다.
피 이백이래, 피 이백. 아파트 옥상, 아파트 옥상.
야, 야, 어, 야, 뛸 수 있어, 포냐? 재호랑 일 대, 재호랑, 재호 잡으러 가자, 재호 잡으러 가자.
어, 제호 잡으러 가.
아.
같이, 같이. 핑퐁, 포냐 좀 기다리면서. 뒤에, 뒤에 클리어했다, 뒤에 클리어했다. 피, 피, 피.
쟤, 쟤 내려왔다, 쟤 내려왔다. 바보 내려왔다.
제호야, 제호! 나이스, 제호!
나이스.
가!
야, 야, 가는 거 봐줄게, 가는 거 봐줄게.
야, 아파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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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트.
날렸나? 이미 날렸을라나?
나 피 좀, 나 피 채울게.
야, 포냐 일자벽으로 빠져야, 아, 조심해야 될 것 같은데? 저,
뒤치기 실패! 야, 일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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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온다,
야,
층, 일 층, 일 층, 일 층, 일 층.
나온다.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나온다.
야, 일찍, 일찍 내려온다, 온다, 온다.
야, 가는 거 보고 있어, 가는 거 보고 있어.
오는 거 봐줘야 돼, 오는 거 봐줘야 돼.
아, 뭐야, 렉 걸렸어, 렉 걸렸어.
나이스!
나이스. 재호 집 밟아줘.
재호
제호, 제호,
위티 형,
똥
제호
위티
불어.
딱 돌아와!
형, 해주잖아.
와, 이걸 내려오네? 진짜 뭐.
와, 이걸 왜 내려와? 이 대 이에서 생존인이 윗자리 먹고 지는 게 말이 되냐, 이게?
위티 형님, 저 뽑아주셔서
이렇게 해놨어.
지렸습니다. 아, 알았어, 흑인아.
감사합니다. 예.
아.
야, 이거 근데 이거 포뇨 위티 제리 재평가해야겠는데? 우리, 우리 지금 사 강까지,
아니, 그러니까.
아, 네, 잘하는데요?
사 강까지 간 것도 존나 잘한 거네.
야, 흑인아, 듀오릭, 듀오릭 그거 해봐봐.
이거 나, 파-
한 명은 벽가 보고 있지?
야야 학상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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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학상 셋
날 파밍하고 와야 되는데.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학상 셋. 하다 야 제, 제호 제호 한 대 제호 가슴팍에 총알 한 대만 탁 맞춰줬어.
인코스 안 보여? 인코스 안 보여?
어, 저 아무 없는 거 좀 변수인데.
나 어떻게 삼팔 있을까?
완파이 없어. 야야 벽가 뛴다 벽가 뛴다 벽가 뛴다 벽가.
아, 야, 와, 후문 세게 하자 얘들아. 후문 세게 하자.
오케이.
후문 와봐. 다 후문 와봐.
네. 네.
벽 한 대, 동호 한 대, 사 한 대 더, 제호 한 대.
공쳐 공쳐 공쳐. 흑인이 나랑 양각해. 흑인이 나랑 양각해야 돼.
네, 네. 네, 가.
야 후문 들어갔어 후문 들어갔어 후문 들어갔어.
야, 다 올린다 다 올린다 이거 다 올린다 흑인아.
야 후문 둘 후문 둘 후문 둘.
야 얘들아.
김지훈.
야 그래 뒤에 둘이야. 후문 둘에 뒤에 둘 뒤에 둘 뒤에 둘 뒤에
필, 필, 김지훈 필, 김지훈 필.
저 왔어요, 저 왔어요.
김진파 김진파.
막아놨어. 야 뒤에 뒤에 둘 못 뛰어.
야 푸니야 빨리 와줘.
뒤에 둘 못
나
아니 푸니야래.
뛰었어.
흑인아 흑인아 싸워줘
왔어, 와 있어, 형.
저
빨리.
그것만 잡아. 그거 하나야.
왔어요, 저 왔어요.
흑인아 그거 하나야. 거기 하나야. 야 뒤에 뒤에 둘 뛴다. 두, 뒤에 둘 뛴다. 뒤에 둘. 야 제호 한 대 제호 한 대 제호 한 대.
싸워 싸워 싸워줘.
에, 동호필, 동호필.
하나 사 대이야 사 대이.
야 둘 둘 둘 둘. 야
네, 저
하나 더
한 대 더.
왔어요, 저 왔어요.
야 유하나 세게 한 대.
하나 더 얘들아 하나 더.
유하나 세게 한 대.
네.
붙었어.
오케이, 오케이, 나,
야, 야 일자벽 일자벽 일자벽.
붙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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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었어
나 내려갈게, 형 내려갈게요.
어 이거 찍히고 있다.
붙었어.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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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하나,
아
야 푸니야 너도 내려줘야겠다.
유하나.
어, 내려줄게, 내려줄게.
왼쪽 오른쪽도 있어 흑인아. 왼쪽 왼쪽 왼쪽
아파트 일 층 들어간 거 아나?
아파트 일 층 있는 거 아니야?
왼쪽 한 대 왼쪽 한 대. 다운 다운 다운
나이스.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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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다운.
야, 아파트 일 층이야. 아파트
아파트
야, 이거 아파트 일
조심해.
아파트.
층, 어,
위티 아파트
일 층 일 층
아파트 일 층이랑
조심해.
일
야, 야
위티 형, 위티 형 일 층,
일 층 아니
아파트.
일 층.
위티 양각해.
아, 아.
야 일 대일 시키자 이거. 이거 위티 양각해.
알았어.
어, 어.
왔다. 위, 이, 가, 위, 이. 위, 이, 가, 위, 이, 가. 가! 제호! 발가! 죽여버리게!
나이스. 위치 제호 차이 야야콩.
나이스. 뭐야, 씨발 써놓은 창이 왜 이래?
야야 야 흑인 어디야?
나 빼고 완전 느리다. 나 영등이야.
저, 저 주생길, 주, 주생길.
야 주생길이면 그냥 빌라에 스며들어 있어.
야, 내 앞에, 내 앞에, 내 앞에, 내 앞에. 아, 씨발, 좆됐다, 이거.
빌라에 숨어 있어.
이거 볼, 이거 빼고, 오피 빼고 못 온다, 이거.
유하나, 유하나, 내 앞에. 아니, 아, 여기 대기하고 있네. 야, 성당 방 안에 낚시 있어. 아, 쏘리.
야 그냥 뛴 거야. 야!
완파 둘인가?
제발 화이팅.
아, 있다.
어.
야, 또 무리한다, 또 무리한다. 온다, 온다. 혼자 온다, 혼자 온다.
이거 무리한다.
야, 무리한다, 무리한다. 무리한다. 일 대일 샷. Nice, nice, nice. 한번 안 돼?
아!
까비.
아,
아,
아, 근데 뭔가 저렇게 있을 것 같았는데.
아깝다.
아, 월샷 맞았으면.
아니야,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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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음.
삼 번 없어. 다,
흑이나 우리 오피 있는 거 근데 조심하긴 해야 돼.
야, 얘네.
네.
다 밑자리 같은데?
야, 야, 삼 번들, 삼 번들! 삼 번 인코스까지 나, 야, 아파트 갇혔어. 빨리, 빨리 올려줘. 나 아파트 죽는다, 이거.
야, 나, 나 어떻게, 나,
아.
어, 보는 중.
나 올라가?
아파트 때 빨리, 어, 빨리 올려, 빨리, 빨리. 삼, 야, 삼 번 잔디 뛰고 있었어, 병구야. 삼 번 잔디.
야, 내 앞에 있는데? 아니, 아.
존나 많다.
내 앞에 둘이야, 내 앞에 둘이야. 아니, 아, 뺄걸, 그냥.
옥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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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워, 재워.
나이스.
우리 쪽에서 안
제발,
아, 피가
보인다, 옥상이 형.
아.
오십이야. 아, 먹다 볼걸.
우리, 우,
근데 어차피 둘이야 죽었어.
아, 형, 우리 쪽으로 빼지. 그쪽으로 가면 못 쏴주는데.
아니, 아니, 애초에 못 뺐어.
야, 좆됐다, 이거. 야, 진짜, 진짜 좆됐다.
글로, 아니, 옥상에서, 옥상에서 찍잖아. 글로
아,
사 대 삼이야, 얘들아.
빼면.
진짜, 나 자주.
까비. 태워.
야, 오피 안 보이는데?
오피 있어, 형.
내 앞에 태워, 필.
오피 안에 숨어있어, 이거.
항상 빼.
얘 나, 씨, 모르는 줄 알아.
아파트까지 가, 나?
나 아파트까지 가? 지훈?
어, 어. 아파트 아파트 간 거 같은데 이거 없어.
재호 땅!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뒤져 이 씨마라.
유하나 갔다고?
어 갔어 갔어 간 거 같아. 빨리 우리 야 병관 이거 아파트 조심해야겠다.
네?
유하나 안 보여. 아파트 오면 게임 이기거든.
근데 저 등굣길.
나 일 층 들어갈까 지훈?
어, 어 들어가. 야, 등굣길 너무 위험한데? 야 아파트 어, 완옥인가?
뒤에.
완옥인가? 잘못 봤나? 어 있다 완옥 있다. 너네 모른다 너네 모른다. 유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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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봐봐. 뒷집 뒷집.
비비비비비.
나이스. 야 사 대 이. 야 흑인이만 살아가서 오면 무조건 이겨 제발.
어, 사 대 이.
네, 네,
야 여기 아파트 일 층 들어갔다 얘들아. 낚시해봐. 얘 들어간 거 자기 안 걸린 줄 알아. 양각 낚시해봐. 빨리 오면 양각 낚시해봐.
양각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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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어 양각 낚시해 양각 낚시해. 삼 빼로 삼 빼로까지. 야 자기 걸린 거 모른다 지훈이.
아.
푸킨이 빨리 올라와.
간다.
아파트랑 삼 빼로 아파트랑 삼 빼로.
개새끼야! 라스트 삼 빼, 라스트 삼 빼, 라스트 삼 빼.
야 재호 형 흑인이한테 또 닦였는데 뭐야 이거?
아 김준호 씨, 야 폭마 폭생이 맞았다 김동훈. 폭생이 맞았어, 폭생이 맞았어, 폭생이 맞았어.
나 이 번 내렸어.
아, 아
나 죽었어 얘들아.
나 이 번 내려.
피 이십 피 이십육.
형이 같이 하자. 나 간.
야 내린다 내린다 포뇨야 내린다 내린다 쭉 내린다 쭉 내린다.
나이스! 흑인이 아주 잘했어요.
흑인이 좋고.
나이스.
이거 내려가.
내려가.
냥냥냥냥. 재호 형님, 재호 형님 이천 개 충전 좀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이 갓챔스리거의 벽은 높으신 걸로 어 형님 못하진 않습니다. 예.
아니 재호 형 근데 거, 거기 타면 박물관 동선 밟아야죠 근데.
아니 쪽방에 있었던 것 같은데 내가 그 쪽 그 성당 양방 올려가지고.
재호 형님은 왜 죽기만 하면 아니가 나오지 일단.
아니 그냥 왼쪽 붙어서 그냥
아니 아니 말이 안 된다니까 진짜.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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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니야. 그래 아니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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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생존인 아니야.
하나 누나 괜찮아?
아니.
<laughs>
하나 누나 솔직히 무띠 빈자리가 큰가요? 어.
많이 크지? 아니 밥을 안 드셨나 봐. 힘이 없어.
아니 근데 나는 그 뒤치기 진 거는 난 도저히 공감을 못 해주겠네. 또 말해. 야 누가 재호 형이 미티어래 씨발 다음부터 새쌍으로 나와 장난치나.
잠깐만 우리 꿀엠씨도 중계 중이었으니까.
아니 이거 제가 이게 그 이제 생존 일 티어 승이랑 같이 봤는데 제가 냉정하게 좀 말씀드려도 될까요?
아, 꿀- 꿀 형님께서. 네.
진짜 솔직하게 이 비율로 저는 최소 팔 대 이로 위티손 들었고요.
네, 네.
승희는 구 대 일 위티손 들어줬어요.
예?
이거는 뭐
예?
그래 뭐 아니 근데 재호 형님도 잘하세요.
이게- 아 이게 뭐 이게 기본 상하지 마시고 이게 왜냐면 생존은 또 자리운도 있긴 한데 그 자리운에서 이제 할 수 있는 약간 최선의 막 그런 게 조금 있긴 한데 culture shock가 좀 많았어요.
저 프로게이머 비제이인데 정도 오는 거면.
그 이게 이제 재호님이 좀 긴장하셨을 수도 있는데 그 포뇨가 그 일자벽을 찍고 있는데 뒤치기를 가가지고도
아 그러니까 정문 뒤치기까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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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까, 아, 아까 전문판. 아,
아, 그 내가 너무 잘 쌌나 그거? 아.
아, 근데 병국이는 서든을 잘하나 보다. 생존 십 년 한 사람 개발라버리네.
아니 지훈아 네가 있어서 그래.
아,
네가 있어서 그래. 어.
아 근데 병국이 형 잘하긴 하더라.
병국이는 그 일 번에서 이 번 넘어가면서 그 checking하면서 이 포탑을 할 줄 아는 게 이게 새싹이 할 수가 없는 플레이거든 원래.
아 역시 팽조는 꿀맨.
그걸 하길래 나는 좀 깜짝 놀랐어. 나는 샷도 샷인데 그런 거 하나하나 할 줄 아는 게 조금
역시 보는 눈이 있으시구나.
어
그거라
생존하느라 가뭄된 제 방송에 장비 오백 개를 너무 고맙습니다, 재호 형님.
눈치가 개신났네.
그래서 재용이 오백 개 감사합니다.
차이니까.
재용 아? 재용 아?
우리 대회팀 고생했다. 재호 형님 상처 받으신 거 아니죠?
어,
그래도 같이 이렇게 또.
네, 괜찮아요.
네?
어, 재호 형님 진짜 고생하셨어요 형님. 덕분에 오늘 너무 재밌게 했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네.
네네.
여러분 고생하셨어요. 저 디코 나가볼게요. 아 근데 오늘 진짜 보람찼다. 게이지는 좀 낮아도 방송 재밌었다 인정? 이 별 관심 없는 생존으로 그래도 재밌게 했다. 내 방송 보는 사람들 생존 별로 안 좋아한대. 아 근데 재호 형님도 잘하셨어. 그리고 솔직히 이, 이런 제안 받아들이기 쉽지 않은데 어, 남자다워. 재호 형님 덕분에 방송 재밌었다. 어. 유아! 자, 좋은 사이트를 광고를 받게 됐어요. 자, 로켓 아이템 요즘 솔직히 사기 걱정이 많잖아. 이 로켓 아이템 댄스가 어떤 시스템이냐? 중개를 해주는 입장이에요. 사시는 분이 돈을 로켓 아이템 댄스에 맡겨두고 파시는 분들도 받았다고 인수가 되면은 아이템을 받고 나서 주는 시스템이기 때문에 돈을 못 받을 걱정도 없어. 사이트에서 주는 거기 때문에. 이게 아이디 만들 때 본인이 지금 또 다 해야 돼. 서로 거래를 원만하게 해주는 시스템이거든요. 그래가지고 로켓 아이템 댄스 여기 보시면 서든어택 가시면 뭐 뭐 클랜이라든지 에스피라든지 그리고 뭐 밀봉 이런 아이템들도 많습니다. 제가 방송하면서 뭐 사기당했다 이러신 분들 많았는데 이제 이런 데서 하시면 이제 사기당할 걱정은 절대 일도 없기 때문에 이제 다들 한번 이용해 주시면 정말 고마울 것 같아요. 서든뿐만 아니라 다른 게임도 그냥 한 번씩 거래하실 때 떠올려 주시면 너무 감사할 것 같습니다.